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지산 신당의 용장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이렇게 새로운 채널 영상에서 찾아뵙는 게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선생님은 이 신점으로 보시는 상담을 해주시는 거죠?
그렇죠. 웬만한 무당 선생님들은 전부 다 영 점 아니면 신점이죠.
음, 음.
저희는 이제 사집풀이를 하는 사람들이 아니니까요.
네.
네.
그러면 제가 어, 저- 정말 궁금한 사람의 사주를 좀 들고 와봤는데 이 사람의 사주를 제가 궁금한 사람을 생각을 하면서 질문을 드려볼 테니까 선생님은 이 사람이 어떤 기운을 타고난 사람이고 어떤 삶을 살아온 사람인지 한번 화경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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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로 드려볼게요.
네.
여성분이시고요.
네.
천구백칠십오 년생.
네. 이렇게 성을 가진 분이고. 아유, 이 사람은 치마만 둘러서 여자지 완전 남자나 진배 없고, 어, 용의 머리를 가지려고 하는 사람이네.
용의 머리요.
예. 용의 머리를 가지고 올라가려고 하는 사람이고,
네네.
굴곡도 많았는데 지금까지 조용히 잘 살아왔다가 이렇게 중년돼서 이렇게 삼재가 들어오자마자 남들 입에 이렇게 구설수를 이렇게 막 타기 시작했어.
음. 헉, 맞습니다.
어. 엄청 구설수를 타기 시작해서 지금 머리가 복잡해.
네.
어? 이게 드러나면은 이제 세상에 발가닥 뒤집어질 일이 분명히 생길 것이고, 이거를 꽁꽁 숨겨야 돼.
오.
숨겨야지 그래도 잘 가. 근데 이게 수면 위로 드러나면 뭐 전 세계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도 분명히 영향을 분명히 끼칠 인물로 보여.
어. 네.
그래서 조용히 그냥 자기가 내려가든가, 어?
어. 네.
자기가 그냥 사라지던가 그렇게 해야지 조금 괜찮아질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말고도 지금 이슈가 될 부분들이 지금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음. 일단은 주변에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 났어. 주변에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 났고,
네.
아휴, 근데 일부 종사는 못할 것 같은 사람인데.
일부용사요.
음. 일부 종사라는 말은 뭔지는 아시죠?
네네.
어, 그러니까 한 사람을 이제 내 연인으로 인연으로 이렇게 받아들이고 살 수 있는 팔자는 아니다.
음.
그리고 조용하게 움직였지만 대외적으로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 거야.
아.
알 거야, 이 사람을.
음. 네네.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 것이다. 그래서 쉬운 사람은 아니야. 어, 절대 쉬운 사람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어.
평범한 사주는 아닌 거죠.
예, 절대 평탄한 사람은 아니다. 그리고 사투리를 조금 쓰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음. 사투리요.
근데 우리나라 <laughs> 사투리가 아니고, 어, 우리 북조선, 북조선의 사투리도 분명히 있고, 어, 좀 그럴 것 같은데 이 사람은 남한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어,
어.
아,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고 그쪽 줄이.
어, 어차피 뭐 북한도 우리나라라고 봐야 되나?
아,
<laughs> 어, 근데 분명히 태생은 음, 같은 민족인, 같은 민족은 맞기는 한데, 음, 분단국으로 나눠진 <laughs> 저쪽 위쪽 사람인 가능성이 큰데.
네네. 어, 위쪽 줄의 기운이 많이 느껴지신다는 거예요?
어. 예, 이북줄, 이북줄. 어.
어,
분명히 본인은 뭐 그쪽은 아니더라도 뭐 부모님이 이북 쪽에 분명히 관계가 있거나 그런 사람인 것 같아.
네네.
어, 이 사람은.
음, 알겠습니다.
어.
이분이 실제로 지금 많은 조금 뭔가 관심을 받고 있으신 분이거든요.
음. 아, 진짜 거짓말이고 진짜 머리가 지금 깨질 것 같이 너무 아파.
아, 진짜요?
어, 머리가 너무 어지럽고 지금 해결해야 될 문제는 지금 산더미에 올라왔는데 지금 이거를 가리고 있느라고 아주 그냥 밑에서부터 지금 끌어내리려고 지금 사람들이 지금 혈안이 됐어. 혈안이 됐는데 그거를 이제 해결을 하려니까 지금 머리가 아파.
네.
그래서 지금은 드러내면 수면 위로 드러내면 안 돼.
음,
이 사람은 수면 위로 드러나는 순간 지금 수장을 시키려고 지금 사람들이 준비하고 있거든. 근데 이미 알 사람들은 알 거야. 근데 공공연하게 이거를 지금 터트리지 못하고 있는 거야.
음,
시기적으로. 시기적으로 터트려봤자 다 묻혀야 되거든.
음, 네.
묻혀야지 다들 편해지니까. 어. 그리고 이 사람은 음, 아, 여러모로 어, 힘든 사람인 힘든 사람이야.
음,
그리고 내게 없다고 보여. 내게.
네 개.
어. 내 것이 남의 것도 내 것이고 내 것은 남의 것이 되는 사람이야.
네.
이 사람은. 지금 반대 인생, 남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는 거는 진배 없다고 보여지거든. 어.
어,
그냥 몰라. 이렇게 나오는 대로 봤을 때는 그렇게 보여요. 어.
아까 뭐 일부 종사 못한다는 얘기도 나왔잖아요.
네. 일부 종사는 이제 남편이 이제 둘이 되거나 혼자서 가야 되거나 일단 팔자가 이제 여자 팔자로서는 굉장히 드센 팔자가 되겠다.
어,
이렇게 보여져요.
음, 알겠습니다.
어.
제가 너무 궁금한 게 이분이 어떤 사람인지가 너무 궁금해요.
음. 음.
겉으로 봤을 때는 되게 조금 어, 무섭다? 좀 욕심이 있다? 고집이 있다?
음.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선생님 봤을 때 어떨까요?
욕심, 고집을 다 떠나서 이 사람은 내 거를 가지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사람으로 보여져. 어, 그래서 뭔가가 이제 딱 들어왔을 때, 아, 이거를 내가 이거를 갖고 싶은데? 그러면 조용히 뒤에서 움직여서 자기 본인이, 본인이 직접 움직이진 않아.
네.
자기도 사람을 심, 시켜가지고 움직이는 스타일이지 자기가 직접적으로 발로 나서서 하는 스타일은 절대 아닐 거야.
오,
그래서 남을 통해서 무언가를 얻으려고 하는 사람이다. 근데 이 사람 또한 자기가 지켜야 될 사람이 분명히 있는 걸로 보여져.
이 사람도요.
음.
음,
그래도 나름 자기도 엄마니까 어, 자기 자식은 보호해야 되지 않을까?
음.
<laughs> 그러려면은 지금 꽁꽁 숨겨야 될 텐데.
네.
근데 이게 뭐 수면 위로 막 떠오르거나 그럴 수 있는 거는 지금은 보여지진 않는데, 음, 워낙에 베일이 많이 쌓여져 있어.
네네.
꽁꽁 쌓여져 있어서. 어. 근데 지금 그냥 머리가 아파. 이 사람을 지금 보는 순간부터 머리가 너무 아파.
음. 음. 음.
깨질 듯이 아파서 뭐 이제 내년, 올해까지는 뭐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괜찮지만 이천이십육 년에 이 부분이 조금 해결이 되지 않으면 어, 조금 이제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큰 타격을 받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어, 큰 타격.
이분과 같이 있는 사람이요.
음, 같이 무너지거나 아니면은 홀로 가야 되는데 혼자 갈 수 있을까? 어, 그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음, 남들까지 다 희생을 시켜야 되는 사람이야.
음. 네.
그러니까 한 사람 때문에 여러 사람이 죽어나가야 되는 사람인 것 같아.
음.
어, 한 사람 때문에. 어, 그래서 쉽진 않은 사람이다. 어, 굉장히 쉽진 않은 사람이다.
어, 알,
야망이 굉장히 큰 사람이야.
야망이요.
음, 야망이 굉장히 큰 사람이야.
음.
주변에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걸?
아, 이 사람을.
적수, 어, 본인 자체도 알 거야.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이 사람이 누군지는 다 알 거야. 이 사람을 잘못 건드렸다가 역풍을 맞는 격이니까.
음. 아,
어, 그 정도로 보통, 보통 센 사람이 아니야. 어, 조심해야 되는 사람.
네네.
가까이 두면 <laughs> 위험한 사람이다. 어.
어, 알겠습니다.
어.
네, 그러면 어찌됐든 간에 이천이십육 년 앞으로의 운세로 봤을 때 이분이 조금은 힘든 시기를 보낸다라는 거죠.
그렇지. 그리고 힘든 시기도 보내야 되지만 지금은 자중을 해야 돼.
음, 네. 자중이요.
어, 자중을 해야지. 지금 계속 이제 거론이 되면 그 이거를 지금 자중시키려고 막 여론에서 막 묻히고 묻히고 막 해줄 것 같거든?
음, 네네.
어? 근데 그게 뭐 팔, 파헤치려고 하는 사람이 있잖아. 또 파헤치려고 하는 사람들 때문에 골치가 많이 아플 거야, 올해는.
네네네.
어, 그래서 최대한 말을 아끼고 자기를 음, 드러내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겠다.
음,
이렇게 보여져.
음.
어.
이분이 그렇게 할까요? 본인 성정상?
그래야지 자기가 살 텐데.
어,
어, 본인이 살 텐데. 어, 본인이 살아야 되니까. 근데 한 번은 수면 위로는 드러내야 해서 이거를 조금 불길을 조금 잠재울 것 같기는 해.
어, 아예 그냥
어, 아예 그냥 한 번은.
나올 것 같다.
음, 한 번은 자기를 한 번은 드러내줘야 될 것 같아.
음,
그래야지 조금은 모든 사람들이 일단은 그 뭐야 의심을 잠재워야 될 거 아니야.
음,
어.
네네.
아, 내 쉬운 사람은 절대 아니다. 음. 근데 한 사람이 도와주는 게 아니야, 이 사람은.
어,
사방에서 이 사람을 지켜주는 사람이 있어. 사방에서.
아, 그럼 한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게?
어, 한 사람이 아니야. 사방에서 이 사람을 지켜주고 있다. 그래서 그 벽을 뚫고 들어가기가 굉장히 힘든 거지.
음,
그래서 파헤치는 사람은 오히려 다치는 수가 될 것 같아. 파헤치면 파헤칠수록.
어,
그래서 음, 위험한 사람이야. 한마디로 그냥 위험하다. 어, 위험하다.
알겠습니다.
아주 골치 아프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
어, 어, 어.
어, 사주만 넣었는데 이렇게 공수 나왔어요.
음,
너무 놀랐는데, 네, 또 마지막으로 뭐 보여주시는 거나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하시고선 마무리 또 할게요, 선생님.
음. 다 사람은 때가 있는데 그래도 어찌, 어찌 됐건 간에 자기 이름 석자는 하나 알려놨네. 어떻게 해서든.
음,
좋은 쪽은 아니지만 어, 역사적으로 길이 남을 <laughs> 이름을 남기긴 한 것 같아, 이 사람이.
<laughs> 어, 네네.
어. 근데 이게 조금 본인이 제대로 해서 남겼으면 좋았을 텐데 남이 뒤에 가려져 가지고 이름을 남긴 거라 조금 아쉽긴 하네. 응.
음,
아휴, 어려워. 어려워. 힘들어. 음, 힘듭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오늘 공수 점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것 같고, 자, 이분의 좀 새로운 소식이 들려오면은 한 번 더 선생님한테 인사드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